100세 건강시대 코리아타운 야간진료센터 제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조동혁 내과, 신장내과, 그리고 아이비타 치료 클리닉의 원장 조동혁입니다. 오늘은 신부전증, 다시 말해서 콩팥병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한국 35세 이상의 성인 7명 중에 1명이 앓을 정도로 흔한 질병이지만 특별한 증상이 없다 보니 해마다 건강검진 혈액검사에서 신장기능 검사는 빠지지 않고 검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장병의 치료들이 새로운 의료기술이다 보니 중증인 3기 이상의 신부전증이 혈액검사에서 밝혀졌다 해도 신장내과 전문의를 보지 않고 환자도 의사도 그대로 방치하는 대표적인 질병입니다. 이렇게 많은 문제가 되다 보니 미국 주류 의사사회에서는 7년 전에 대대적인 캠페인이 있었는데요. 안타깝게도 한인타운에서는 신장내과 전문의의 부족으로 인하여 거의 모든 환자들의 신장병이 그대로 방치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러면 오늘은 왜 그 신장병의 조기 치료가 중요한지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오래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벌써 미국과 영국의 대대적인 세계의 임상 실험에서 신장내과 전문의로부터 신부전증의 초기에 전담 치료를 받았을 때 환자의 5년 생존율이 2배나 높아진다고 발표되었습니다. 둘째로는 신장 기능의 보존입니다. 여러 개의 임상 통계에서 신장내과 전문의의 치료를 받은 환자들이 신장 기능이 더 오래 보존되었다고 확인되어 있습니다. 셋째로 제대로 된 신장병의 치료는 동맥경화증을 지연시켜주게 됩니다. 동맥경화증으로 인하여 heart attack, 즉 심근경색증이 생기고 스트로크, 즉 뇌졸중 또는 풍이 생기는데요. 제대로 된 신장병의 치료로 인하여 심근경색증이나 뇌졸중을 예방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넷째로 신장병은 빈혈을 야기하기 때문에 신장병으로 인한 빈혈을 예방하거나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런 중요한 병들이 신장병 초기부터 치료가 되어야 하는데 말기 신부전증이 될 때까지 방치된다면 결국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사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초기의 신장내과 전문의의 진료가 절실하다고 미국과 영국 및 한국의 주류 의사협회의 공식적인 입장입니다. 피검사에서 GFR이라고 써있는 여과율이 59 미만이신 분은 신장내과 전문의의 진단과 치료를 받으셔서 건강한 내일을 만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조동혁 박사는 23세에 미세수술 연구소 설립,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최연소 특강 강사, 아리조나 주립대 의과대학 유전자 치료연구, 2014년 오바마 대통령상을 수상한 내과와 신장내과 전문의입니다. 조동혁 내과 신장내과 문의사항은 213-674-8282, 전화번호 213-674-8282로 하시기 바랍니다.